솔직히 안 씻습니다.
그날 씻긴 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사 년 일월 영업관리 직무로 입사해서 현재 지에이 영업지원 파트에 재직하고 있는 박현규 책임이라고 합니다. 지에이 영업지원 파트는 현장에서 보다 원활한 영업활동을 수행할 수 있도록 대형 지에이 본점 관리, 또 매니저 관리, 영업 지원자료 제공 등과 같이 전반적인 영업활동을 지원하는 업무를 수행을 합니다. 저는 그 속에서 매니저 관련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현장에 보다 신속하고 정확한 정보를 제공해서 영업활동에 도움이 되는 게 목표라고 할 수 있어요. 본점에서 제공하는 데이터가 혹시라도 문제가 있으면 여러 애로사항에 봉착을 하기 때문에 실수를 하지 않고 꼼꼼한 태도가 필요한 역량이라고 생각합니다. 영업관리 직무는 대부분 지점장 업무를 수행을 합니다. 지점장 같은 경우는 성과에 맞는 보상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본인이 만약 조금 목표의식이 있거나 혹은 뭐 리더십이 있는 그런 성향의 분들이라면 더할 나위 없는 좋은 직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는 건강할 때 가입하는 청춘월암 종합보험을 선택할 것 같습니다. 보장도 정말 좋고 보험료도 저렴합니다. 실제로 저도 삼 개월 전에 보험을 가입을 했고, 살면서 딱 하나의 보험만 가입해야 한다면 이 상품이 어떨까 싶습니다. 영업관리 직무는 정량적인 스펙보다 정성적인 스펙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다만 영업 지원 파트와 같이 이런 본점 업무를 담당할 경우에는 뭐 엑셀, 파워포인트 등과 같이 그런 오에스 역량을 갖추고 있다면 업무하기 훨씬 수월하리라 판단합니다. 먼저 취업이라는 큰 틀로 봤을 땐 경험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대학 시절부터 대내외 활동들을 과장 없이 서른 개 넘게 했었고, 단순히 뭔가 책상에 앉아서 배울 수 없는 그런 경험들을 몸소 느꼈어요. 다음으로 DB손해보험에 지원을 하기 위해선 저는 실제로 현직자 인터뷰를 진행을 했습니다. 실제 지점을 방문을 하기도 하고 지점장분들도 만나 뵈면서 이러한 현직자 인터뷰에 바탕이 된 자기소개서와 면접은 훨씬 완성도가 생겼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어, 사실 신입사원이라서 뭔가 전체적으로 할 수 있는 업무에 현실적으로 제약이 생기는 건 맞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료 선배분들이 정말 많이 믿고 맡겨주십니다. 또 여섯 시 이후에는 피씨 오프 제도가 활성화돼 있어서 딱 피씨가 꺼지는 그러한 근무 환경 또한 역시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저는 성장 가능성이라고 생각해요. 사실 신입사원으로 입사하면 무려 육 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오제이티 등과 같이 교육과정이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마련이 돼 있고, 그 이후에도 다른 직무를 수행한다던가 또 잘 성장할 수 있도록 회사 차원에서 제도적으로 잘 구비가 되어 있고, 뿐만 아니라 주변 선배분들이나 동료분들 역시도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주십니다. 매일 아침 출근길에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한 잔 사서 출근을 하고, 업무 시간 동안 치열하게 업무를 수행을 하고, 퇴근해서는 한남, 성수 이러한 서울 라이프를 즐기는 그런 일과를 보내고 있습니다. 앞으로 제가 지점장으로 발령을 받게 될 텐데 그 전까지 초석을 잘 다지는 이천이십사 년으로 마무리하고 싶고, 본점에서 배운 업무를 현장에서도 잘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지점장으로 성장하고 싶습니다. 솔직히 안 씻습니다.
맨날 씻긴 하시죠?
당연히 그건 당연히, 당연히 씻습니다. 저는 완전 F입니다. 백 퍼센트 F. 감정 상태를 잘 캐치하는 것 같습니다. 이때 내가 이 말을 해도 될까? 이때 내가 보고를 해도 될까? 이런 부분들을 잘 캐치할 수 있는 게 F의 장점이지 않을까 싶어요.